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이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은 죽을 날이 가까워지자 솔로몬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첫째는 여호와의 율법을 기록된 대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고 또한 그의 자손들이 왕위에 올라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다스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둘째는 요압이 군사령관 아브넬과 아마사를 죽였기 때문에 그로 평안히 죽지 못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할 때에 그와 함께했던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은총을 베풀고 반대로 그를 저주한 시므이는 죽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자 아도니야는 밧세바에게 가서 솔로몬에게 수넴 여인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줄 것을 요청해 달라고 말합니다. 이에 밧세바는 솔로몬에게 가서 아비삭을 아도니야의 아내로 주라고 부탁합니다. 이에 화가 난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죽입니다. 그리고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 했던 제사장 아비아달을 파면합니다. 그리고는 아비아달 대신 사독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압은 장막 곧 성막으로 도망칩니다. 이에 솔로몬은 브나야를 보내 요압을 죽입니다. 그리고 브나야를 요압 대신 군사령관에 임명합니다. 다윗을 저주한 시므이에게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만약 떠나는 날에는 죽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삼 년 뒤 시므이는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친 종들을 찾으러 예루살렘을 떠났다가 결국 죽임을 당합니다. 이로써 솔로몬의 손에 나라가 견고해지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를 솔로몬에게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명령합니다. 일 절은 명령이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울 때에 율법책을 필사하여 그에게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이 율법에 순종하여 나라를 다스리면 그의 왕위가 평안하였고 또한 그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왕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 기준이 되는 것은 바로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처럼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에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입니다. 이러한 순종은 선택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나라도 사업도 가정도 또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 곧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모든 일이 평안하고 형통합니다.
다윗은 정치적인 안정을 위해 솔로몬에게 요압과 시므이를 죽이라고 명합니다. 그런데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아내로 구하는 바람에 아도니야를 비롯해 아비아달과 요압 그리고 시므이까지 모두 제거하게 됩니다. 결국 아도니야로 인해 제거해야 될 사람들 한 번에 제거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평안하길 원합니다. 또한 모든 일들이 실타래 풀리듯 한 번에 순조롭게 해결되길 원합니다. 또한 추석을 맞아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추석 잘 쇠시기 바랍니다.